오늘도 성령 충만을 위하여 이 현장에서 기도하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새벽기도의 용사들, 그리고 각 가정에서 영상으로 같은 심령으로 성령 충만을 갈구하는 우리 본부가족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제이십이 일차로서 오늘은 라오디게아 교회의 문제의 해법에 대하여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눠볼까 합니다. 먼저 오늘의 말씀, 계시록 삼 장 십팔 절로 이십 절의 말씀을 제가 읽습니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여러분, 이 시대를 대표하는 라오디게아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진지하게 해봐야 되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가 쓸모없는 것에서 쓸모 있는 것으로 바뀔 수 있는가? 바꿔 말하면 어떻게 해야 영혼과 세상을 치유하지 못하는 교회에서 치유하는 교회로 변화될 수 있는가입니다. 바로 이 명제를 푸는 것이 우리가 가진 라오디게아 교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해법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진행되어지는 내내 우리가 이 질문을 우리의 뇌리 속에서 지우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첫 질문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문제를 해결할 유일한 방안은 무엇인가? 우린 본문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십 절 말씀을 다시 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십 절의 말씀 속에서 내가 해야 될 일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일이고, 예수님의 음성을 들은 다음 문 밖에 서 계신 예수님을 안으로 영접하기 위하여 문을 여는 일입니다. 열린 문이라야 우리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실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본부가족 여러분, 내 마음 문을 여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나는 너무나도 변화무쌍합니다. 내 마음은 나조차 믿을 수 없습니다. 언제 열었다가 언제 다시 닫을지 나조차도 모를 때가 많습니다. 내 마음을 열게 하시는 분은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이십사 절입니다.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오순절이 있기까지 주님은 제자들의 마음속에 거하시기 힘드셨습니다. 오순절 성령의 침례를 통하여 예수님은 제자들과 초대교회 성도들의 가슴 속에 마음속에 임하실 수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본 교재 백십칠 쪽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채워지면 그들의 신앙이 부흥케 될 것인데, 신앙의 부흥만이 라오디게아 교회의 문제의 유일한 해결책이라고 말입니다. 첫 질문의 답변은 이것입니다. 신앙 부흥만이 교회를 쓸모있게 만듭니다. 신앙 부흥만이 세상과 영혼을 치유하지 못했던 교회에서 치유하는 교회로 변화시킵니다.
그러기 위하여 성령의 침례를 통하여 내 마음 문을 활짝 여는 경험이 있어야 합니다. 열린 문으로 우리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시는 경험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아침 성령을 통하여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여시기를 바랍니다. 그 열려진 문으로 우리 주님 영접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아침 그런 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 충만을 통하여 여러분 신앙 부흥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엘렌 화잇이 말하는 교회의 가장 큰 필요는 무엇인가 그랬습니다. 엘렌 화잇은 가려 뽑은 기별이라는 책을 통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들 가운데 있어야 할 참된 경건의 부흥은 우리의 모든 필요 중에서도 가장 심각하고 가장 긴급한 것이다. 이러한 신앙 부흥을 일으키는 것이 우리의 첫째 사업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더불어 이렇게 말합니다. 오순절에 있었던 것과 같은 성령의 침례는 참된 신앙의 부흥을 일으킬 것이며 많은 기사들을 행하게 될 것이다. 이 시대 부흥을 부름을 받은 선지자 엘렌 화이트도 가장 시급한 일은 개인과 교회의 신앙 부흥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신앙 부흥은 바로 성령 충만을 통해서만 경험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사십 일 동안 함께 연합하여 성령 충만을 기도해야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 아침 진정한 신앙 부흥을 원하신다면 다시 한번 성령 충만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문이 열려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진정한 부흥을 경험하기 위하여 교회가 해야 될 두 가지 일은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본 교재 백십팔 쪽 상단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라오디게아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하여야 성령의 침례를 받고 부흥을 경험합니까? 그리스도인들의 방법은 언제나 동일합니다. 즉, 하나님의 약속을 주장하는 가운데 늘 기도하는 것입니다. 본 교재의, 교재의 저자인 데니스 스미스 목사님은 강조합니다. 진정한 부흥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첫째, 하나님의 약속을 주장해야 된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둘째, 그 하나님의 약속을 주장하면서 모든 성도들이, 모든 교회가 늘 연합하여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도, 성도들도 성령의 침례를 받기 전 먼저 예수님의 약속을 주장해야 했습니다. 너희가 성령 충만을 받을 때까지 기다리라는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을 그들은 붙잡고 기도해야 됐습니다. 모두가 연합해서 한 마음으로 말입니다. 그 기간은 바로 열흘이었습니다. 여러분, 본부교회는 며칠 동안 기도합니까? 네, 사십 일 동안 기도하고 있습니다. 열흘 동안 했는데 사십 일 동안 하면 되지 않겠는가? 그런데 여러분, 숫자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마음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과 초대교회 성도들은 모두가 같은 마음을 가지고 깊은 기도의 자리에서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만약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간절한 심정으로 구한다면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는 이 약속을 붙잡아야 합니다. 주장해야 합니다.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성령을 구하는 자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도 이 말씀을 주장하며 기도의 자리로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성령 충만을 통해 신앙 부흥을 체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성령 충만하여 영적으로 부흥한 재림교회와 재림 성도의 삶 속에 나타나는 것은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교재 백십칠 쪽 상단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신앙 부흥만이 교회를 영적 상태에 이르게 할 것인데, 그리하여야 어두움의 권세 아래에 있는 남녀들을 구원하는 도구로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강력한 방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붉은색 글씨로 나타나는 구원하는 도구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여쭙습니다. 지금 우리가 교재 가운데 제삼 부를 연구하고 있는데요. 제삼 부의 주제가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제삼 부의 주제는 성령 침례와 전도입니다. 성령 충만의 목적, 그리고 신앙 부흥의 목적은 무엇이라는 것입니까? 전도를 통한 영혼 구원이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증거할 능력을 받는 것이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성령 충만을 체험했던 초대교회, 신앙 부흥을 체험했던 초대교회 성도들이 한 일은 생활 속에 전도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각 시대마다 부흥을 경험한 성도들, 부흥을 경험한 교회에서는 똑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것은 바로 생활화된 전도입니다. 새벽기도의 용사 여러분, 그리고 본부가족 여러분, 제가 꿈꾸는 교회는 세 가지가 없는 교회, 그리고 세 가지가 있는 교회, 삼무교회와 삼유교회입니다. 저는 본부교회가 특별 전도회가 필요 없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매 예배가 전도회가 될 수 있는 교회, 매 안식일이 전도회가 될 수 있는 바로 그런 본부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삶이 곧 전도인 교회, 매 안식일이 전도인 그런 본부교회가 되기를 꿈꿔봅니다.
저는 그런 교회 되기 위하여 우리 모두가 이 시간 깊은 기도의 자리로 들어갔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이 문구는 유명한 탈봇 신학대학의 정문에 새겨진 문구입니다. 우리 함께 좀 읽어볼까요? 시작. 기도는 부흥을 만나게 한다. 다시 한번요. 기도는 부흥을 만나게 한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기도는 반드시 부흥을 경험하게 할 것입니다. 이 시간 라오디게아 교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해법인 신앙 부흥을 위해서 우리 다시 한번 이 아침 기도의 자리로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도의 자리에서 다시 한번 본부교회가 성령 충만한 교회, 더 이상 예수님을 바깥에 방치하는 교회가 아니라 우리의 중심으로 모시는 교회로 그렇게 거듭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기도의 제목 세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안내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과 교회에 영적 부흥을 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집사회의 헌신을 통하여 교회의 부흥과 사역이 활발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제가 안정되어서 국민들이 안심하고 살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자 있는 곳에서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